안녕하세요. 매일경제TV 김용갑 기자입니다. 올해 들어서 국제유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유가에 투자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원유 선물 투자는 쉬운 분야가 아닙니다. 어디서부터 투자를 시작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유 선물 전문가를 모시고 투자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글로벌 상품 영업팀에 계시는 김성준 차장님 모셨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차장님, 최근에 국제유가 정말 많이 올랐잖아요.
예.
올해 들어서 정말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얼마나 좀 가격이 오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시월 말 기준으로 팔십 배럴당 팔십오 불 정도, 근 칠, 팔 년 내 최고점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십일월 들어서 약간 이제 횡보성 움직임을 보이면서 이제 배럴당 칠십팔 불, 한 오늘 기준, 녹화일 기준으로 칠십구 불 정도 이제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음. 그러니까 그렇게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하니까 저처럼 이렇게 원유 선물 그동안 관심도 없었던 사람들도 좀 투자 한번 해볼까 이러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투자 처음 하려고 생각하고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해도 어떤 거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제일 처음에 어- 좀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원유 선물 국제 유가를 거래를 하는 거는 이제 국내 거래소에는 상품이 없어요. 이게 해외 거래소에 상장된 상품을 거래를 하는 거거든요.
음,
국제 유가 소식, 이거는 미국 CME 거래소, 시카고에 있는 CME 상품 거래소에 상장된 유가 WTI 텍사스산 경질유를 거래를 하는 겁니다.
음,
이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뭐 선물사, 증권사가 다 똑같습니다. 해외 선물 계좌라는 게 개별적으로 존재를 합니다.
음.
이 계좌를 먼저 개설을 한 후에 이제 거래가 이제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차장님 방금 말씀해주신 이 증거금 개념이 사실 우리가 선물 투자하다 보면 꼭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증거금이 필요한 것보다 좀 적어지게 되면 우리가 강제 청산당한다 이런 표현도 있고 좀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증거금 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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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내 선물과 해외 선물은 차이점이 있, 일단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국내 선물 같은 경우는 증거금이 정률제예요.
예.
퍼센트로 이제 계산을 하게 되는데, 해외 선물, 원유 선물을 거래를 하기 할 때에는 증거금은 뭐든지 다 정액제입니다. 딱딱 거래소에서 증거금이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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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품을 거래하려면은 증거금을 얼마로 납입을 해야 된다.
어,
이 증거금이라는 거는 간단하게 말해서 보증금이라, 거래를 하기 위한 보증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보증금을 납입을 하고 나서 이제 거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우리 지금 기자님이 말씀하셨던 이제, 어, 내가 이제 돈을 추가로 납입해야 될 상황, 왜 해외 선물이 초고위험도 상품인지 딱 이야기를 하는 게 이제 가끔씩 이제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경우가 이제 생깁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추가 증거금이라는 거는 이제 내가 예를 들어 원유, 지금 오늘 원유 이야기를 하니까 원유 선물 포지션을 이제 잡았어요.
음, 네.
매수든 매도든.
네.
그러면은 가격의 변동성에 따라서 내 평가 손익이 이제 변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금액 전체 합한 금액이 이제 선물이란 거는 개시증거금과 유지증거금이란 걸 구분이 되는데, 개시증거금은 말 그대로 선물을 시작할 때의 증거금, 그리고 유지증거금은 내가 어, 미결제 잔고를 보유할 때 필요한 증거금입니다. 유지증거금은 개시증거보다 팔십 퍼센트 수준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요 금액이 이제 그 평가총액이라는 게 유지증거금 밑으로 떨어질 때에는 돈을 계속 메꿔놔야 돼요. 계속 매일매일 이게 평가를 일어나게 되거든요. 선물이라는 거는 어, 일일 정산으로 거래되는 상품이에요. 매일매일 오늘은 백 원 벌었어, 어제는 백 원 잃었어, 이거를 정리를 딱딱딱 해서 통장에 찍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금액이 유지증거금이라는 것보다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매일매일 돈을 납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될 거고, 만약에 내가 돈을 납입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 그러면은 내가 원치 않지만은 포지션의 강제로 모든 게 청산이 될 수 있다.
네, 청산이 되는 거죠. 어. 와, 근데 이게 일일 정산이라는 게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이게 하루에 변동폭이 큰 날도 분명히 있을 텐데.
네. 해외는 조금 특이해요. 십 퍼센트까지 올랐을 때는 오 분 동안 멈추고, 십오 퍼센트가 넘었을 때는 또 오 분 멈추고, 그 이상에 올랐을 때는 그냥 무한대로 갑니다.
음.
그런 사-, 네, 안 걸려요.
안, 안 걸려요? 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하루에 내가 납입한 증거금을 다 손해를 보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하루에.
네. 원유 선물은, 상품 선물은 대부분 실물 인수도라는 거를 이제 만기에 이제 결제를 하게 됩니다. 실물 인수도라는 게 말 그대로 원유, 이 기름을 그대로 정련이 안 된 기름을 그대로 가져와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안 되겠지만은, 어, 만약 이런 일이 벌어진다 하면은, 어, 미리 증권사나 이런 데서는 어, 포지션 정리를 만기에 맞춰서 강제로 청산하거나 이제 투자자분들이 알아서들 정리를 해 주셔야만 됩니다.
음. 이 원유잖아요. 원유.
네.
이게 그 다음에 한번 가공이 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원유라서 어떤 양이 들어오든지 간에 사실 직접 개인들이 사용하기는 거의 힘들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실제로 이제 실물 인도가 이제 일어나게 되면은 일단은 개인들은 불가능하지만 그거 절차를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원유 선물의 만기가 됐어요. 그래서 실물 인도까지가 신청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그 각 거래소에서는 원유나 특정 상품들이 저장고가 있어요. 또 창고들이 있습니다. 그 창고에서 원유라면 원유를 이제 빼와야 되는데, 원유를 한국에서 이제 나는 실물 인도를 받았어요. 그러면은 미국 각 지역에 이제 창고가 있는데 그 지역에서 내가 가가지고 거기서 창고에 가가서 어 나는 이거를 미국 항만 어디까지 이동을 시켜서 또 항만에서 한국으로 이동을 거-, 배로 이송을 할 겁니다.
네.
이 모든 비용을 개인이 또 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걸 배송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네. <laughs> 네, 그거를 거래소에서 대신 지불해주지 않아요.
아, 네.
그래서 개인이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돈이 말 그대로 배보다 배꼽이 훨씬 큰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아니, 그, 그럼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계약이다 이렇게 치면 이게 만약에, 만약에 실수로 받게 됐다 이러면 어느 정도나 되는 거죠 이게?
네. 원유는 한 개에게 천 배럴을 거래를 할 수 있는, 네, 천 배럴이에요.
천 배럴, 네.
가볍게 말해서 십오만 육천 리터 정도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십오만 육천 리터.
땡다수, 땡다수, 네, 물에, 네, 땡다수의 물 이 리터짜리를 그거를 말 그대로 그러면은 팔만 리터?
아, 땡다수. 제주도에서 나는 땡다수. 네.
팔, 팔만 개. 네, 팔만 개를,
팔만 개. 와, 그 이 페트병 팔만 개가
네, 실제로 이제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게 거래소에서는 이렇게 만기 때 포지션 정리가 안 됐을 때에는 증권사에다가 벌금을 매겨요.
없죠, 없죠. 음. 아.
니네들이 잘못했으니까, 관리를 잘못했으니까 벌금을 매깁니다.
아.
그래서 실제로 이제 실물 인도가 되진 않게 해요. 일반, 그러니까 기업들만 실물 인도가 되게끔 하고 개인들이 실물 인도를 받을 수는 없어요.
음. 음. 이 원유 선물 거래하다 보면 좀 공매도랑 비슷한 어떤 그런 거래들도 좀 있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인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선물 거래라는 것은 원래는 이제 주식만 하셨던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내가 현물을 먼저 매수를 해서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목적으로 우상향이 되는 걸 목표로 이제 거래를 한다 보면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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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선물은 가격이 떨어진다에다가 또 말 그대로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음.
흔히 말하는 공매도, 주식에서는 공매도라는 개념을 일단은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 제가 안내를 할 때에는. 근데 그거랑은 약간 개념이 틀리긴 한데, 공매도를 할 때에는 특정 요건들이 필요한데 해외 선물은 이제 말 그대로 가격이 떨어진다에다 투자를 먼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흔히 말하는 거를 가격이 오른다 하다 베팅, 아니면은 가격이 떨어진다에다가 베팅한다고 그렇게 이제 쉽게 안내를 말씀을 해드리기도 하는데, 내가 나는 이 원유가 지금이 이제 고점이라 생각했어.
음. 음.
더 이상 솔직히 주식 같은 경우는 여기가 고점이라 생각하면은 감히 진입을 못하고 방관하게 되잖아요.
음. 음. 음.
한 발 멀리 떨어져서 이제 지켜보게 되는데, 선물은 여기 가격이 나는 떨어진다 생각하면은 가격이 떨어진다에다가 주문을 베팅할 수가 좀, 뭐 투자를 고-, 가지고 이제 베팅이라는 약간 상향식 조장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 좀 그런데, 베팅한다는 개념으로 이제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매수를 했을 때는 매도로 청산을 하는 거고, 주식처럼.
음.
대신에 매도로 진입했으면은 반대로 매수로 청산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 이제 선물 시스템이 거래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매수로.
이 원유 선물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말씀 들어서는 되게 위험할 것 같긴 한데 뭐.
네, 그냥 <laughs> 말씀드렸던 대로 초고위험 상품이에요.
<laughs>
말 그대로 주식은 안전추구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채권이나 근데 어, 선물 옵션 상품 자체가 파생 상품이잖아요.
음,
말 그대로 기본 기초자산을 두고 계속 파생해서 만드는 거는 어찌됐든 어, high risk high return을, 우리 기자님 한번 이전에도 선물 옵션 이야기를 했을 때 high risk high return 이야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렇, 그쵸.
네, 위험고지라는 게 있어요. 나는 이러한 위험을 감수를 하고서라도 나는 매매를 하겠습니다라고 하고 사인을 합니다. 그 동의를 받고 나서야 이제 거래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어, 증권회사나 선물회사에서 인정을 해줍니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초고위험 상품이 다 선물 옵션 상품이다, 해외 선물 상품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상품들을 사실 정말 정확하게 알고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위험한 상품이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뭐 말씀도 그렇게 그런 목적에서 좀 마련한 거고 한데, 투자하시는 분들이 또 알아야 되는 부분들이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이게 이제 원자재 상품이잖아요. 원자재 상품이라는 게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공급과 수요에 대한 이야기를 배우잖아요.
음,
똑같습니다. 공급량이 많아지면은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게 되니까 수급에 대한 이야기를 꼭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그 두 번째는 어, 미국 달러화의 가격이에요.
음,
미국 달러화는 전 세계 유일무이한 일단은 기축통화잖아요.
그렇죠.
달러화 자체가.
네.
그리고 원자재 가격은 모든 게 다 달러화로 표시가 됩니다.
어,
달러화로 표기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달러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은 반대로 또 각종 원자재 가격은 반대로 움직입니다.
음.
서로 이제 음의 상관관계, 반대로 움직이는 이제 달러 값이 올라간다, 원자재 값이 떨어진다, 원자재 값이 올라간다, 달러 값이 떨어진다. 지금 원자재가 이렇게 치솟은 이유 중에 하나도 미국이나 각국의 어, 주요 중앙은행이 이제 양적완화 계속 이제 돈을 엄청나게 찍어서 뿌렸잖아요. 달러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 원자재 가격도 천정부지로 올랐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이 상품에 대한 구조라든가 뭐 주의할 점이라든가 이런 걸 아는 것도 진짜 중요할 것 같은데, 유가를 전망하는 거, 그리고 유가를 가격을 좀 정확하게 어디에서 봐야 되는지 혹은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기본 베이스는 해외에서 제공을 하는 겁니다. 인베스팅 닷컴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어, 각종 원자재 플러스 각 나라의 주요 이제 어, 지수 움직임이나 다 모든 걸 통합해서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음,
인베스팅 닷컴에서 보여주는 이제 각 이제 나라의 경제 지표들이나 그리고 원유를 거래했을 때 무조건 봐야 되는 지표가 하나 있어요.
네.
매주 수요일 미국 에너지 정보청에서 발표하는 미국의 주간 원유 재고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 원유 재고, 어, 이 터, 서부 텍사스산 경질유, 이게 미국에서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
음,
재고가 쌓일 때에는 일단은 수요가 적고 재고가 빠질 때는 수요가 는다. 그렇게 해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도 가격 변동이 어, 심하게 일어납니다.
음.
그래서 매주 수요일 밤 열한 시 반에 발표가 되거든요.
이게 한국 시간 기준인가요?
네, 한국 시간 기준이에요.
음.
요때는 되도록 직접 이제 그 시간대는 매매를 막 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제 그때는 가격 변동이 심해요.
아,
가격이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네, 네.
아, 앞두고도 가격 변동이 또 심하게 되는 거예요?
앞두고도 변화가 심합니다.
어, 네.
이런 중요한 지표들이 있을 때에는 무조건 이제 한 발 뒤에서 약간은 관망을 해라.
관망.
일단 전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이거 거래할 때 굉장히 꿀팁이네요.
네.
일단 중요한 지표가 있을 때는, 변수가 있을 때는 한 발 물러서라.
네.
혹시 뭐 이티에프나 이런 방식을 통해서 이제 가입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어떻게 가입을 해야 되는 건지.
이제 직접 투자를 원하시는, 내가 모-, 몸소 이제 내가 이 거래가 가격이 오르고 빠지는 거에 몸소 느껴보시고 싶은 분들은 이제 원유 선물 투자를, 어, 권유해 드리고 있지만은, 이제 이게 아니라 난 조금 더 이제 선물은 공부를 조금 더 하고 진입을 하겠다 하면은 이티에프나 ETN 이제 상품을 이제 거래를 하는 것도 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
왜냐면은 이제 선물을 거래할 때는 만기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정산에 따른 추가 증거금 발생 여부도 생각을 해야 되고, 이것저것 생각할 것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이티에프나 이티엔을 거래했을 때에는 특별하게 이제 신경을 쓰지 않아도 포지션에 대한 이제 물론 가격 변동에 따른 이제 내 평가 손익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지만은, 추가적으로 내가 생각하지 않은, 어, 일, 말, 말 그대로 이제 추가 증거금이라는 게 발생이 되면 개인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세요.
음,
주식처럼 이제 어느 정도 내가 빠져도, 어, 조금 기다렸다가 흔히 말하는 존버, 존버가 가능한 거는 선물 옵션은 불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음,
존버라는 게 이제 월물이 있기 때문에 존버도 불가능한데다가, 어, 월물을 끝까지 가셨던 분들, 시장에 싸워서 이기는 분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어,
네. 최근에는 이 ETF 상품들도 리버스 상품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가격이 떨어진, 하락에 베팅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도 많이 나왔어요.
어, 하락에 베팅하는? 음, 음.
그래서 내가 직접적으로 이제 선물 옵션처럼 이제 샀다 팔았다를 가격이 오른다 떨어진다 베팅을 막 할 필요 없이 이 상품에 투자를 해도 충분히 그 메리트를 느낄 수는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그 원유 선물 그리고 뭐 원유 선물에 투자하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 뭐 이티에프나 이티엔을 통한 방법들이라든가 이런 것도 말씀 주셨는데, 이 원유 선물에 관심이 있어 하는 분들이 최근에 좀 많이 생겨다 보니까 잘 모르는 분들한테 이거 하나만큼은 좀 명확하게 계속 꼭 인지를 하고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뭐 이런 게 있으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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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자재 상품의 거래는 수급에 대한 이슈, 이슈가 가장 큽니다. 그러니까 뭐 각국의 뭐 지디피, 미국의 지디피 이런 것보다도 수급에 대한 결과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수급 데이터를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떤 원자재 상품, 원유를 거래를 하시든 어떤 원자재 상품을 거래하시든 간에 정보는 솔직히 각종 사이트에서 검색만 해봐도 이제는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증권사 직원들이 조금 더 이제 뭐 보다 빠른 정보를 받을 수 있었다 하면은 이제는 솔직히 그런 장벽이 없잖아요.
음.
일반 사이트에서 검색만 해도 바로바로 뉴스들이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내가 얼마만큼 정보를 빨리 습득을 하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이 선물 옵션을 거래하시는 분들한테 구닥다리 멘트일 수도 있지도 모르지만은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가 아는 만큼 돈을 벌 수가 있는 기회가 늘어날 것에, 것입니다 라고 일단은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원자재 상품, 뭐 해외 선물 옵션 상품, 뭐 다른 상품도 마찬가지지만은 어, 지식을 기반으로 한 정보 빠른 습득, 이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오늘 뭐 차장님 모시고 이렇게 그 원유 선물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봤는데요.
네.
오늘 뭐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차장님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자주 불러주세요. 네. <laughs>
<laughs>